네, Edit의 Puppet Warp 강좌입니다. 여러분들은 Alt Control Q라고 이거 오른쪽에 단축키가 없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임의로 등록을 시켜놓은 단축키입니다. Alt Control Q. 자, 자, Puppet Warp 제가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했더니 지금 이런 mesh가 보이는 그런 그 형태로 Puppet Warp 시작 단계의 이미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Show Mesh를 끄게 되면은요, 일반 이미지처럼 보여지고요. Show Mesh, mesh를 보여달라 체크를 하면 이렇게 mesh가 보여집니다. 안에 이렇게 보이는 그늘, 그물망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mesh라고 이렇게 불러줘요. 자, 이 Puppet Warp를 해제를 하겠다 라고 하면은요, 자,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아이콘 있죠? 가운데 아이콘 눌러주시면은 해제가 됩니다. 해제가. 다시 Edit Puppet Warp 실행합니다. 자, 또 다른 방법으로 해제를 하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게 키보드에 이에스씨 키, 그죠? 키보드의 좌측 제 상단 위에 있는 이에스씨 키 눌러주시면 해제가 돼요. Edit Puppet Warp, 이에스씨 키 누르면 해제, Edit Puppet Warp. 자, 옵션 바의 가운데 여기 있는 에, 버튼 아이콘 클릭하시면 해제. 그죠? 자, Edit의 Puppet Warp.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요, 어, 모드가 나오는데, 모드가 이제 Rigid, Normal, Distort, Distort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어, 뭐 어떤 식으로 변하는 거라는 거는 제가 예측을 하겠는데, 어, 우리말로 딱 어떻게 설명을 쉽게 드려야 될지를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일단 mesh를 제가 꺼보겠습니다. 자, normal 상태에서 제가 컨트롤 포인트를 좀 찍어서, 컨트롤 포인트를 찍어서, 자, 이 부분을 제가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움직여서, 자, 이만큼 했어요. 이만큼. 자, rigid일 때는 뭐, 자, 이렇게 약간의 변화가 생깁니다. Normal, 큰 차이는 없어요. 그죠? Distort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커다란 차이를 보여줘요. 주먹이 이쪽이, 이쪽이 이렇게, 에, 멀어질수록, 그죠? 기존에 있던 위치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렇게 좀 커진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Rigid를 누르게 되면은요, 어, 뭐 커다란 변화는 없어요. Normal도 뭐 커다란 변화는 없지만은, 음, Distort 같은 경우는 예, 애초에 조절점에서 컨트롤 포인트가 애초에 조절점에서 멀어지게 되면 상당히 이렇게 두꺼워지고 굵어지고, 자, 이런 식이 됩니다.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지는 제가 뭐 좀 말씀 못 드리겠고요. 다음에 알게 되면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노멀로 바꿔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density라는 게 있어요. Density. 자, density는 예, mesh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Density에 보시면은요, 지금 음, mesh가 이런 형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자, fewer point 누르게 되면은요, mesh가 아, 그 섬세함이, 그 복잡함이 좀 줄어들어서 좀 단순하게 됩니다. 단순하게 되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control point 찍는 부분들이 줄어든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 control point 찍었어요. 하나. 그 다음에 또 옆에다 또 찍으려고 그래요. 그, 어, 이거 되네요. 옆에서 찍으려고 그러면, 자, 이런 메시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에, 핀, 압정 핀 있죠? 이 핀을 갖다가 추가를 할 수 없다. 왜? 너무나 가까워서 기존에 있는 핀들과 너무 가깝기 때문에 추가를 할 수 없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에, 추가를 하고 싶으면은 more point라는 에, density 에, more point를 선택을 해라 라는 얘기예요. 자, 오케이 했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요, 에, mesh 그물망이 촘촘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 이 우리가 원하는 control point를 찍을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이럴 경우 에, more point, 좀 더 많은 포인트들을 보여달라. 자, 하게 되면요, 아주 이렇게 촘촘해집니다. 아주 섬세해져요. 그래서 근처에라도 우리가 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렵지 않게 control point 핀을 우리가 찍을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density는요, 농도를 얘기하는데 어떤 농도냐면 mesh의 농도입니다. Mesh의 농도, 뭐 밀도, 밀집도, 섬세함, 자, 그런 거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Fewer point 하면은 좀 적은, 단순한, 그죠? Normal은 뭐 예, 평균적인 보통. 그다음에 more point 하면은 좀 더 많은, 좀 더 많고 섬세하고 복잡한 예, 그런 예, 그 mesh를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자, expansion 같은 경우는요, 자, normal로 둘게요. Expansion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상태에서 아, 이 픽셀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상태에서 이 부분을 제가 control point 찍습니다. 찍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찍히지가 않아요. 자, 이 핀은요, 예, mesh 안에다 찍어야 돼요. 그래야 이게 찍힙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이 바깥으로 찍으면은 찍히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작업을 하다 보면은요, 어, 좀 더 넓은, 좀 더 바깥쪽에다가 이 control point를 찍어야 될 경우도 생깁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expansion을 좀 확장을 좀 시켜줍니다. 확장을 시켜줘요. 제가 더 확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확장을 시켜주게 되면은 이 mesh가 확장이 됐기 때문에 mesh가 확장된 범위까지 우리가 이렇게 control point를 찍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럼 show mesh는 그물망 mesh를 보여주고 안 보여주고, 자, 그 얘기예요. 자, 해제를 하겠습니다. 해제를 한다기보다도 처음 상태, 그러니까 처음 상태로 되돌릴게요. 컨트롤 포인트가 찍히지 않은 처음 상태. 자, 요 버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죠? 자, mesh 기본 이 픽셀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어, pin depth라고 나오는데요. 제가 컨트롤 포인트를 이렇게 찍어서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다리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침 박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Mesh 해제할게요. Show mesh. 지금 팔이, 붉은색 팔이 이렇게 몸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그런 그 모습이에요. 자, pin depth라고 하는 거는요, 네, 이 순서를 바꿔주는 겁니다. 지금 얘가, 얘가 우리가 지금 선택한 고정, 예, 컨트롤 포인트가 위에 올라와 있죠. 자, 얘를 누르면 요 뒤로 가버리게 돼요. 자, 이렇게 뒤로 숨습니다. 그죠? 다시 왼쪽 거를 클릭해 주면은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겹칠 경우, 겹칠 경우 컨트롤 포인트가 있는 부분을 위로 할 것인지 뒤로 숨길 것인지, 네, 그거를 갖다가 조절할 수 있는 게 바로 pin depth가 되겠습니다. 자, 처음 상태로 다시 되돌릴게요. 누르면은 처음 상태가 돼요. 해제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제가 컨트롤 포인트 이렇게 찍어서 찍은 후에, 자, rotate가 있어요. Rotate에는요, auto하고 fixed하고 두 개가 있습니다. Auto는 그야말로 자동이고요. Fixed는 이제 고정이에요. 뭐가 자동이고 뭐가 고정이냐? 지금 각도가 영 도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제가 이렇게 돌립니다. 자, 얘네들 고정시켜 놓을게요. 움직이지 말라고 고정시켜 놨습니다. 자, 돌립니다. 이 주먹의 방향을 잘 보시길 바래요. 주먹, 주먹의 방향을. 주먹의 방향이 자동으로 지금 각도가 변하고 있어요. 그죠? 회전 각도에 어울리게끔 주먹의 방향 각도도 같이 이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fixed로 해놓으면은요, 영 도로 해놓을게요. 영 도. 지금 각도가 영 도인데 fixed로 해놓으면 각도가 바뀌지 않아요. 각도가 바뀌지 않습니다. 항상 그 각도를 유지해요. 그죠? 항상 이 각도를 유지하고 있죠. 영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각도가 앵글이 고정되어 있다. 그래서 이제 fixed가 되는 거고요. Auto 하게 되면은, 자, 이 고정점 컨트롤 포인트가 움직임에 따라서, 예, 이 주먹도 같이 각도가 이렇게, 예, 어울리게끔 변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auto 기능이에요. 자, 그래서 예, 이 상태에서 마음에 든다, OK 하게 되면은요, OK 버튼이 바로, 자, 요 check point, check 어, 이미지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오케이예요. 그래서 엔터를 치시거나 여기서 엔터를 치시거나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은 자, 오케이가 되면서 예, 적용이 되면서 에, Puppet Warp 상태가 해제가 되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옵션 부분 말씀드려봤어요.